우리 지역의 이슈 콕 짚어봅니다. 헬로 이슈토크.
지역의 이슈를 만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국회 미래연구원이 발표한 초고령 사회의 재정분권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 고령 인구가 급속히 증가해 20년 뒤에는 65세 이상 고령 인구가 현재의 2배로 증가해 부양노인이 크게 늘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초고령 사회가 코앞으로 다가온 만큼 관련 정책과 제도 준비가 필요한데요. 이 시간 이슈토크에서는 현재 우리 지역에선 고령화 사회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역 공공정책연구원 기화서 박사, 그리고 대성 실버케어빌 김학래 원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그럼 먼저 우리나라 고령화 인구 현황부터 짚어주시죠.
현황 이전에 먼저 제 개념을 먼저 좀 얘기를 드릴게요.
네.
노인, 고령, 초고령, 고령화 용어들이 굉장히 많은데, 먼저 65세 이상의 인구 비율이 그 나라의 전체 인구 중에서 65세 이상의 인구 비율 7%에 도달하면 고령화 사회로 표현을 합니다.
네. 네.
그 다음에 7%를 넘어서서 이거 14%에 도달하면 이제 완전히 고령 사회다. 고령화 되었다. 다시 얘기하면 늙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7%, 14%를 넘어서 이것이 20%를 도달해서 넘어가기 시작한 초고령 사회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지금 상황이 어떠냐? 지금 65세 이상 고령 인구가 이미 14%를 지금 넘어섰거든요.
네.
아까 이제 오프닝 때 얘기하셨던 국회 미래연구원.
네.
국회 미래연구원은 국회 산하의 국가사회 여러 가지 정책들 여러 가지를 이제 연구하는 그 연구기관인데, 국회의 미래연구원이 발표한 그 자료를 보면, 보고서를 보면 2018년도에 이미 65세 이상의 인구 비율이 14%를 넘었고, 그래서 14% 넘어가면 고령사회라고 얘기를 했죠.
네. 네.
고령사회가 됐고, 이것이 25년이 되면 우리나라는 20%를 넘었습니다. 25년 먼 것 같죠? 3년 후입니다.
네.
지금 22년이잖아요. 그러면 불과 3년 후가 되면 우리나라는 초고령 사회로 진입을 한다. 이건 얼마나 심각한 문제냐면은요, 국가사회 전체로 놓고 보면, 소위 말해서 이제 그 노인 대국, 일본을 얘기합니다. 옆나라.
네.
노인들이 너무 많아요. 젊은들은 점점 줄어들고, 노인 대국이라 불리는 그 좋은 용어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가 그 노인 대국 소리를 듣습니다. 불과 얼마 후면. 근데 더 속도가 문제가 일본이 고령화 사회에서 고령 사회로 넘어오고 고령 사회에서 초고령화로 넘어갈 때 평균 20년에서 30년 걸렸습니다.
네. 아.
좀 긴 세월에 걸쳐서 늙어갔어요, 일본은. 근데 우리는 불과 10년 정도입니다. 불과 10여 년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이 한 단계 한 단계를 지금 넘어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거죠, 지금은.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면 우리 좀 지역으로 돌아오면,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17개 광역시도라고 표현을 하죠. 이 중에서 세종, 울산, 경기도 이 세 군데를 제외하고는 이미 초고령 사회에 진입을 했을 정도입니다. 이 세 개 지역은 뭐 좀 젊은이들도 많고 좀 활발하잖아요. 어쨌든 간에 젊은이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고.
네.
근데 더 핵심적으로 전라남북도, 강원도, 이 경북, 그건 더 위험합니다.
네.
그 수치가요, 20%를 훨씬 넘었었습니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우리 경북 안에서도 놓고 보면, 이 경북 의성군, 그 다음에 이제 전라남도의 장흥군, 그 다음에 또 우리 경북의 의성군 같은 경우에는 이 고령 비율이 40%를 넘었습니다. 그러면요, 이런 우리 주변에 마찬가지입니다.
네.
주변의 읍면 단위, 우리 안동 안에도 마찬가지고요. 읍면 단위에 가보면 젊은 사람 구경을 못합니다. 온통 노인들만 계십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방금 얘기했듯이 의성과 군위가 40%를 넘었었다는 것은 그 지역 전체 인구 중에 거의 과반에 가까운 숫자가 65세 이상 노인이라는 얘기예요.
네.
그러면 그 지역은 그만큼 늙었다는 얘기고 그만큼 죽어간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새로운 출산은 없고 나이 들면 점점 이제 자연 사망을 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그 지역은 점점 점점 위축되는 거죠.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러다 보니 우리 지역을 놓고 봐도 우리 경상북도가 불과 한 20년 전만 해도 뭐 연설할 때 그래요. 도지사가 300만 도민 여러분 했어요. 지금 260만, 이것도 무너졌습니다. 250만 언저리로 무너졌는데 이 상태로 가면 앞으로 10년 지나면 200만도 유지할까요? 경북도가 굉장히 염려스럽습니다.
힘들겠네요. 네.
네네.
네, 국가 전체의 문제이기도 한데 또 경북도의 상황이 조금 더 심각하게 받아들여지기는 합니다.
네네.
네, 말씀하신 대로 경북의 많은 지자체가 소멸 위기에 직면해 있고 또 고령화율도 높은 만큼 관련 제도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현재 우리 지역에는 노인이 노인을 돌보는 제도가 있다고요?
예, 우리 지역, 비단 우리 지역 얘기만은 아니고 뭐 전국적으로 똑같은 제도이긴 한데 이 기회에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청자 여러분들은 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또 조금 이제 혼란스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도를 몇 가지 좀 제가 소개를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노인들을 돌보는 것을 이제 노인 장기 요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는데 크게 나누면은 두 가지입니다. 집에 계시는 상태에서 요양을 하고 뭐 돌봐드리는 걸 이제 그 재가 요양이라고 합니다. 재가. 있을 재자 집 가자, 집에 있는 상태에서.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제 시설 요양. 시설은 여러 가지 많죠. 우리가 지나다 보면 뭐 요양원도 있고 요양병원도 있고 많은데 이런 것을 이제 시설 요양이라고 표현을 해요. 여기서 먼저 그 시설 얘기가 나왔으니까 시설, 사람들이 보면 요양원과 요양병원 개념 구분하세요?
네.
젊으신 분은 더더구나 뭐 <laughs> 관심이 없으실 수는 있죠.
네.
예, 사실 요양원과 요양병원 완전히 다릅니다. 예. 보통 이제 요양원으로 뭐 대략 그렇게 이제 좀 혼란스럽게 이제 인식을 하고 있는데, 요양원과 요양병원은 노인들이 거기서 요양을 하면서 먹고 자고 생활을 하면서 서비스를 받는 것 같아요. 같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차이는 요양병원에는 의사가 상주를 해야 합니다. 그 차이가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 뭐 규모의 차이는 좀 있을 수는 있게 되죠. 더 앞서서 제가 이제 재가 요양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 종류 중에 구분해서 재가 요양에는 또한 서너 가지로 나눠져요. 방문 요양, 뭐 요양보호사라고 하는 저 직종이 있잖아요, 요즘. 요양보호사 같은 분들이 어느 집에 방문을 해서 지정 일자 지정 시간에 늘 가서 케어를 해드리는 게 방문 요양이고, 또 이제 어르신들은 이제 목욕하는 것도 힘들잖아요.
네. 네.
그래서 목욕차가 가서 목욕을 해드리는 방문 목욕이 있고, 또 몸이 아프신 분들 이제 의료적으로 케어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럴 때는 방문 간호 이렇게 있고, 또 하나가 가족 요양. 가족 요양. 가족이 가족을 돌보는 거죠. 가족이 아픈 부모님을 돌보는 가족 요양.
네. 네, 크게 재가요양과 시설요양에 대한 개념과 사례 설명해 주셨는데요. 앞서 언급해 주셨듯이 2025년에 이제 우리나라도 초고령 사회에 진입할 예정인데 이 다가오는 초고령 사회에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까요?
초고령 사회가 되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겠지만 그중에 가장 큰 문제가 세대 간 갈등도 한 문제가 될 것입니다.
네. 네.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우선 생각을 바꿔야겠죠. 이 어른들이 지금까지 우리가 생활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까지는 많은 고생을 하셨기 때문에 어른들 지원하는 데도 많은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거고, 어른들도 젊은 분들은 또 어른들을 모시기 위해서 많은 사회활동을 하잖아요. 사회활동을 하면서 어른들을 모시기 때문에 어른들도 젊은 분들을 많이 이해를 해주시고 또 소통도 해야 될 것입니다. 그와 더불어 어른들에게는 지금까지 좀 미흡했지만 교육을 실시해야 됩니다. 왜 그런 얘기를 하노 그러면 어른들이 앞으로 나이가 들면 행동도 어려워질 거고, 그다음에 치매라는 병이 발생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어른들이 본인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습니다. 누군가가 보호를 해줘야 됩니다. 케어를 해줘야 됩니다.
네.
그다음에 어떤 시설에 갈 것인지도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분 스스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어른들이 사전에 자제분들이나 주변인들한테 내가 나이가 들고 어려우면 나를 얼로 시설이나 병원이나 좀 모시라 하면 본인도 사전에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갈 수 있을 것이고, 그들은 그 보호자나 자식들은 어른이 그 얘기를 했기 때문에, 부탁을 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어른들을 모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예?
네, 그럼 기성세대와 청년세대와의 소통, 그리고 노인을 위한 지원책이 필요하다는 말씀으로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럼 현재 시행하고 있는 노인 요양제도나 정책에 문제점은 없나요?
많죠. 지금 아까 제가 재가 요양, 시설 요양 크게 나눠서 뭐 두 가지로 구분해서 몇 가지 얘기를 드렸는데 그 각각에도 엄청난 문제가 많은데 그거 다 얘기하기는 시간상 한계가 있고, 그 중에서 이제 재가 요양 부분에 있어서 집에 계시는 어른들을 집에서 편하게 계시게 하면서 요양을 하는 재가 요양에 있어서도 이제 가족 요양의 문제를 제가 좀 짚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 뭐 뉴스 영상에도 지금 나올 텐데요. 예, 가족 요양은 그야말로 24시간 같이 집에 생활하면서 자녀가 또 아니면 자녀 또는 다른 그 친인척이 24시간 같이 생활하면서 아픈 어른을 돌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제도가 어떤 제도냐면은 그렇게 24시간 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일 지정 시간을 설정을 해야 돼요. 뭐 아침 10시부터 11시 아니면 12시부터 1시.
네.
24시간 같이 있는데 그걸 꼭 설정을 왜 해야 되나요? 그 매일 매일 그 시간에 어느 그 날 안에 그 보통 태그라는 걸 찍어요.
네, 네.
태그라는 걸 찍어서 이제 시간 체크를 하는 건데 24 그날 안에 60분만 되면 되는 거거든요. 그 이제 인정해주는 시간도 또 60분, 90분 두 개로 나눠져요. 이제 보통 60분인데 90분은 이제 치매가 심해서 밖으로 자주 나가시려고 하거나 또 폭력적인 행위를 하신다거나 이런 분들은 또 90분까지 1시간 반 정도 인정을 해줘요.
네.
거기에 따라서 시간 단위 비용이 달라지거든요. 돈의 문제가 아니라 이 부분은 가족 요양을 하는 데 있어서 왜 그 요양하는 시간을 왜 굳이 설정해야 되느냐, 그런 민원이 많은 거죠. 예, 우리 그 헬로티비 뉴스에서도 얼마 전에 한번 다뤄졌는데 그 지정 시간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문제. 예. 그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24시간 같이 부모와 같이 생활하는 자식이 꼭 7시에서 8시, 9시에서 10시 시간을 왜 정해야 하나요?
네.
이 말이죠. 근데 또 막상 하다 보면 그 시간도 잊어버린다는 거죠. 아침 10시에 태그 찍어놓고 어른 뭐 아침 챙기랴, 어른 뭐 병원 볼일 보랴, 약 챙기려 하다 보면 시간이 엄청 지나버리는 거, 잊어버리는 거죠. 끝날 시간 태그를 찍는 걸 잊어버린다는 거죠. 충분히 이건 있을 수 있는 문제다. 이런 부분들을 저는 이런 거는 사실 제도의 문제라기보다 운용의 문제죠.
네.
운용의 문제죠. 그러면 그래 전산 시스템으로 그 시간을 체크해야 되는 그거를 조금만 바꾸면 가능한 일.
네.
특히 우리 대한민국 같은 이 IT 선진국에서 그거는 뭐 조금의 비용이 들어가면 가족 요양의 경우는 별도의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태그를 찍게 해서 시간 설정을 따로 하게끔 하면 되는 거죠. 이건 제도의 문제고 또 시스템의 문제고, 그 다음 또 하나는 이제 가족 요양에 있어서 제가 60분, 90분 얘기했잖아요.
네.
자, 노인이 노인을 돌보는 세대인데 그러면 생활력이 경제력이 조금 약한 분이 한 60대 넘어서 사회생활도 어느 정도 청산을 해서 집에 와서 노인을 모셔야 되다 보면 어느 정도 이 가족 요양으로 인한 돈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하루 60분 이것도 한 달에 20일만 인정을 받아가지고 나오는 돈이 한 20만 원 정도 고작 그 정도밖에 안 된대요.
네. 네.
그러면 그 돈 가지고 어른들 약값이나 될까요? 요즘. 그래서 이 인정, 물론 이것도 이제 예산의 문제입니다. 이거는 장기 요양 그 보험을 우리가 각자 다 넣고 있잖아요. 넣어왔잖아요. 그 보험공단의 재정의 문제이긴 한데 이것도 좀 확대를 해야만이 우리 아까 모델 얘기하셨듯이 노인이 노인을 돌보는 시대가 왔고 앞으로 더욱더 늘어날 텐데 이러한 부분에 인정되는 그 비용도 좀 늘려줘야 된다.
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요양하는 그 이 서비스 시간을 60분, 90분보다 더 좀 많이 인정을 해줘요. 그만큼 또 돈이 더 올라가는 거죠. 근데 여기에 왜 그러냐면은 우리 자부담에 돈을 내요, 15%.
아, 네.
예를 한 30만 받으면 자부담 15% 내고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돈이 얼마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도시에 살다가 이제 사회생활 은퇴하고 한 60 중반 정도 돼서 부모님도 모셔야 되고 해서 이제 다 사회생활, 대구, 도시생활 청산하고 왔어요. 와서 뭐 돈 몇십만 원 받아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앞으로는 우리가 그 노인이 노인을 돌보는 이 사회복지 관계에 있어서 좀 정책적으로 좀 배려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네, 시간 운영 문제부터 금전적인 부분까지 짚어주셨는데요.
예.
다양한 정책을 펼치고 있지만 또 안타깝게 정책의 사각지대에 놓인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정책 소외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지금 그 재가 노인 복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지만 시설 쪽에도 문제가 많습니다.
네.
지금 그 치매 노인이나 아주 거동이 불편한 분들은 시설에 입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있는데 치매 직전의 어른들, 그 다음에 거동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은 실질적으로 시설에 입소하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런 분들을 위한 시설을 만들어서 운영을 한다면 경제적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는 게, 이분들은 어느 정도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시설을 운영하는데 경비가 아무래도 적게 들 것입니다. 그분들을 위한 시설이 좀 많이 필요할 것입니다.
네, 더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기반 확대가 필요하다는 말씀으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이렇게 정책 지원 문제를 언급해 주셨는데요. 이어서 노인복지 시설 관련 문제도 한번 짚어주시죠.
금년에는 뭐 작년도 계속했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어른들이 불편한 경우가 발생되는 게 굉장히 많았어요.
네. 네.
위급한 경우도 많았었고.
네.
근데 의료시설이 좀 부족했으니까 어른들이 119 응급조치를 해가지고 병원으로 모셔야 되는데 병원이 부족해가지고 입원실이 없어가지고 가지를 못한 경우가 굉장히 허다했어요.
네.
가지를 못했는 거는 시간이 오래 걸렸다는 얘기인데, 그 시설이나 안 그러면 119 구급대에서 어른들을 모시고 갈 병원을 찾느라고 1시간 이상 소요돼가지고 어른들이 굉장히 위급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다가 또 사망하신 경우도 뉴스에 나왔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리고 그런 마음을 졸인 경우가 여러 번 있어가지고, 이런 건 앞으로도 어른들을 위한 시설은 별도로 좀 구성을 해주시면 쉽게, 그리고 좀 더 좋은 서비스가 제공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 지역에 응급시설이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를 위한 복지 의료시설이 하루빨리 마련돼야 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덧붙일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죠. 먼저 기화서 박사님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저도 돌아서면 저도 이제 가정에 가면 저 연로하신 어른 계시고요. 저도 어른 또 모시고 있습니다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 비슷한 환경이 많을 겁니다.
네.
근데 저는 저 자신의 어떤 이 상황도 그렇고 또 주변에 많은 사람들과 얘기나 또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면 이런 부분이 정말 필요하다. 어떤 부분이냐면은 시설에 계시는 분들도 그렇고 집에 계셔서 서비스를 받는 재가 요양도 그렇고 아직 움직일 수는 있단 말이에요.
네.
완전히 거동이 손발도 못 쓰는 거동이 불편한 분들도 간혹은 계시지만 대부분 다 동작은 어둔하고 조금은 불편해도 손동작, 발동작 가능한 분들입니다. 아직 연선에 있어도. 근데 이런 분들이 할 수 있는 뭔가 노인들의 소일거리 너무나 무료하거든요.
네.
24시간을 보낸다는 거기에다가 불면증까지 또 겹쳐 있는 어르신들은 하루하루가 너무 싫은 거예요.
네.
그야말로 그렇게 해서 소위 말하는 노인 자살이 생기고 뭐 노인 자살이 올라가는데, 저는 노인들의 소일거리, 거기에 조금의 경제적인 것이 결합이 되면 노인들 더 좋잖아요. 조그만하고 또 뭘 만들어서 주면 단돈 100원이 됐든 그걸 가지고 손자들한테 용돈도 좀 주는 이런 것들이 노동력을 언제까지나 활용할 수 있는, 이걸 소위 잔존 능력을 유지하게 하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움직임으로 해서 건강을 유지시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지자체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좀 개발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이어서 김학래 원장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노인 시설이 많은데 입소하기는 좀 문턱이 좀 높습니다.
네.
그 문턱을 낮춰가지고 어른들이 입소를 좀 쉽게 해가지고 더 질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른들의 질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시설에 근무하시는 직원분들의 처우도 개선이 돼야 됩니다. 지금 제가 근무하는 곳에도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최저임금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분들의 그 처우도 좀 개선돼 가지고 처우가 개선되면 서비스 질도 높아집니다. 그런 그 처우를 좀 개선해 주십사는 부탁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곁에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